예, 어, 목요일 라이브 시간 돌아왔습니다. 아, 첫 번째 시간은 어, 게임업계 어, 시총 일 위 기업입니다. 크래프톤에 대해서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김성진 전문기자 모셨습니다. 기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크래프톤 실적이 나왔죠, 얼마 전에.
네, 나왔습니다.
작년도 실적 잘 나왔습니까?
잘 나왔습니다. 역대 최고 매출 냈고 연간 이조 칠천억이고.
아, 그래요? 네. 어허, 그 전년도 대비로도 많이 성장한 거네요.
네, 예.
매출과 이익이 이렇게 급성장한 것은 어떤, 뭐가 잘 돼서 그런 겁니까?
아, 직접 밝혔는데 크래프톤에서 이제 배틀그라운드, 이제 약칭 배틀그라운드고 정식 명칭은 펍지 배틀그라운드인데 통상적 배틀그라운드가 이제 통용이 되기 때문에 제가 배틀그라운드라고 해서 <laughs> 틀린 건 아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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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laughs> 예, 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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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지적을 많이 하나 보죠? <laughs> 댓글에서 뭐 그렇게 얘기를 하나 보죠?
<laughs> 아무래도 뭐, 예, 이제 또 여러 가지 버전이 있고 하니, 예.
네, 네, 네. 아, 네,
여튼 그 론도맵이라고 대규모 업데이트를 한번 한 적이 있었는데 그게 반응을 굉장히 크게 오-, 불러일으키고 많은 성장을 기록했다고 직접 밝혔습니다.
네, 어, 네. 음, 크래프톤이 잘 된 거군요.
그러니까 결국엔 크래프톤에서 이제 라이브 서비스를 이제 계속 하면서, 네, 맞습니다.
네. 배그가 잘 된 거다. 아, 말이 제가 좀 엇갈렸습니다. 네, 네,
예, 이천십칠 년부터 서비스를 했는데 노하우 많이 쌓이고 이제 서비스 경험을 이제 피드백을 많이 받아서 이용자들이나 시, 시장에 굉장히 적합한 컨텐츠와 시스템을 계속 업데이트한 효과라고 봐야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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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건 쉬운 게 아닙니다.
배틀그라운드 그 계열로 벌어들인 매출 비중이 계속 크죠? 어, 이 회사는.
아, 거의 다죠. 사실 거의 다고, 예, 이제 이 정도 규모의 <laughs> 게임 안 내놓은 건 아닌데, 이 정도 규모의 뭐 비슷한 넥슨처럼 여러 가지 라인업이 비슷하게 이제 돈을 버는 그런 구조는 아니기 때문에 대부분의 수익은 배틀그라운드에서 난다고 봐야죠.
거의 답니까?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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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자네요. 효자 아이피네요, 정말.
근데 뭐 엔씨는 뭐 리니지로 돈 벌고 <laughs> 크래프톤은 이제 배틀그라운드 돈 벌고, 네, 그런 거죠.
어, 아, 네.
네.
근데 이제 크래프톤이 이번에 실적 설명회 하면서, 아이알 하면서, 어, 굉장히, 어, 야심찬 포부를 밝혔습니다.
아이알이죠. 예, 예. 예, 예. 네.
어떤 내용입니까?
네. 오 년 내에 연간 매출을 칠조 원으로 성장시키겠다.
네. 네. 작년에 이조 조금 넘게 했다고요?
이조 칠천억. 예.
어, 이조 칠천억 했는데 두 배 이상, 두 배, 세 배 가까이 성장을 시키.
네. 예, 대단한 겁니다. 연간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성장을 계속 시켜야 가능한 숫자죠.
어, 네. 연간 매년 이십 퍼센트씩, 어, 성장을 시켜야 가능한 목표인데 뭐 어떻게 그렇게 하겠다는 겁니까?
예, 매년 이십 퍼센트. 네. 그, 이제 근거는 이제 배틀그라운드 아이피 작품을 한 네 개 정도 준비하고 있는데,
네.
아, 아류, 아류작은 아니고 그 저기 그러니까 아류작이란 표현은 아니죠.
아이피 활용하는 거죠. 예. 아, 그러면 좀 많이 다른 얘기죠.
예, 예, 그 완전 나쁜 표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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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예. 네 개, 예.
파생, 파생작이라고 해야 됩니까? 네,
이제 그게 또 트렌드이기도 하고, 예.
네,
그래서 그런 사업 모델을 제시했습니다. 일단 네 개 정도 얘기를 했고, 이제 그 배틀그라운드 아이피로 칠조 원의 육십 퍼센트를 이제 만들겠다는 거고, 나머지 사십 퍼센트는 이제 나머지 게임으로 그거를 달성시키겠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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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하자면 이조 팔천억 원 정도를 배그가 아닌,
사조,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그러니까 배그가 아닌 신규 게임에서 창출을 하겠다라는 얘기인 것이죠.
네. 네, 맞습니다. 예.
오,
대단한 겁니다. 이거는 뭐, 이렇게 쉽게 얘기할 건 아니고요.
네,
김창완 대표님은 이제 내부의 정밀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나온 지표다.
음, 음, 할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네.
자신 있게 말씀을 하셨죠.
이게 보통은 이제 얘기할 때도 뭐 시나리오별로 앞으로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해서 전망이나 목표를 얘기할 때는 베스트 시나리오, 뭐 worst 시나리오, 뭐 중간쯤 시나리오 다 있을 텐데, 어, 게임업계 오래 이제 보셔서 알 거 아닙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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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베스트 시나리오 중에 하나라고 보십니까?
베스트로 딱, 이게, 그러니까 게임이 흥행 사업이기 때문에.
<laughs> 네. 네.
<laughs> 흥행 사업이랑 간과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예.
네.
수량이 정해져 있는 게 아니거든요, 수요가.
네.
근데 배틀그라운드도 사실 비슷한 노선을 걸어왔고요.
음.
이제 비주류 장르에서 배틀 로얄이고, 원래 존재하던 어떤 모드, 다른 게임의 모드에서 시작한 거라서, 이제 그런 과정을 거쳐서 이렇게 회사를 성장시켰으니, 이제 그런 노하우로 다른 게임도 이렇게 적용을 하면 가능하겠다는 의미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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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지금 개발하고 있는 게임들이 좀 가짓수가 많이 있습니까?
근데 지금 뭐 내부적으로 예, 이제 개발하는 것도 많고 계약한 것도 많은데, 이제 삼월에 이제 인조이라는 게임이 나오고, 이제 얼리 액세스라고 나오는데, 그 다음에 상반기에 다크앤다크 모바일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이제 서브노티카 투, 딩컴 이런 게임도 다 올해 안에 나온다고 예정을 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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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그러니까 네 개 정도가 있는 거죠.
오.
그러니까 아닌.
배틀그라운드 어, 관련작들이 아닌 신규가 올해 네 개가 나온다.
네. 네.
인조이, 다크앤다크 모바일, 서브노티카 투, 딩컴 투게더인데,
예. 예. 딩컴입니다. 딩컴 투게더가 아니고.
아, 딩컴입니까?
예, 다른 게임입니다.
아, 그건 다른 게임이에요?
예.
딩컴이 나오는데.
예. 딩컴 나와 있는데 퍼블리싱 계약을 얼마 전에 해서 이제 자, 자신들의 라인업에 포함이 된 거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어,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 일단 그 전에 이 게임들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죠. 지난번에도 뭐 인조이 이런 건 잠깐 소개해 주셨는데.
네.
이, 그러니까 약간 주류는 아니라고 봐야 되는데, 예, 장르가.
장르가, 네.
인조이는 심즈 같은 생활형 시뮬레이션 게임이라고 봐야 되고, 예, 심즈와 같진 않습니다.
네. 심즈 같은, 네.
예.
아, 같진 않아요.
예.
네. 그런 류의, 네.
<laughs> 예. 그러니까 가상 세계에서 제가 사는, 그러니까 이용자가 살거나 혹은 신의 위치에서 이제 컨트롤하는 거고, 다크앤다커는 이제 탈출이란 장르인데, 굉장히 좀, 어, 어떻게 보면은 이제 주류라고 하긴 힘들죠.
음. 네. 음. 음. 네.
어떤 그 폐쇄된 던전에서 탈출을 하면 성공, 이런 게임입니다.
네. 어. 네.
예. 그리고 서브노티카는 이제 그 수중 액션. 예, 여기에서 자세하게 이제 나오진 않았고요.
수중 액션. 네.
딩컴은 이제 호주의 일 인 개발자가 개발한 섬에서 생활하는 시뮬레이션 게임이거든요.
네. 어. 어.
네.
그런 장르의 게임들은 주류는 아닙니까?
네. 사실 알피지나 액션, 뭐 전략 이런 것들이 전 세계적으로는 이제 대부분의 시장 한 절반 정도 차지하고, 나머지는 보드게임, 캐주얼, 퍼즐, 그러니까 세계적으로 보면 이게 이제 굉장히 많거든요.
네. 네. 아. 아. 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이제 크래프톤이 얘기한 게임들은 약간 비주류로 보는 게 맞죠.
네. 음, 그냥, 아, 올해, 어, 배틀그라운드 류가 아닌 다른 게임이 네 종 나온다고 그래서, 아, 그거에 굉장히 기대를 걸고, 걸어서 이런 야심찬 계획을 밝힌 거 아니냐라고 저처럼 모르는 사람들은 생각할 수 있는데, 어, 주류 장르는 아니다라는 거군요.
네. 네. 그러니까 이제 예를 들어서 한국으로 보면 엠엠오알피지가 가장 큰 시장을 차지하고 여기서 십 퍼센트 하면 얼마 정도 되겠다가 나오는데, 비주류인 경우에는 이게 명확한 어떤 시장보다는 가능성으로 많이 접근할 수밖에 없고, 네, 그렇다 보니, 어, 크래프톤에서 얘기한 칠조 원이 이게 현실성이 있냐는 얘기가 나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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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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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년 내에, 어, 매출 칠조 원.
예. 예.
기업 가치도 두 배 성장시키겠다고 그랬어요.
그렇죠. 예, 예.
물론 이 숫자 달성하면, 어, 당연히 그렇게 갈 것으로 보이는데, 그러면 지금 이 뭐 오 년 내라고 했으니까 요 네 개, 방금 말씀하신 네 개 게임 말고 뭐 다른 게임도 있을 수 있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예. 예. 네. 그렇죠. 이제 뭐 공개는 안 하고 있는데, 이제 굉장히 열심히 엠앤에이 하려고 하고, 투자도 많이 하고, 이제 외부 기-, 계약도 많이 하려고 하는 거는 이제 다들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아, 네. 네.
네, 발표를 안 할 뿐이지.
아, 그래요. 예.
예. 근데 어, 어쨌든 지금 공개된 거에서 근거를 찾아보면은 비주류 게임으로 이렇게 달성하겠다로 이 워딩이 되니까 쉬울까?
음. 음.
아, 어려울 텐데.
음. 그게 시장의 반응입니까?
좀 대, 대체적인 반응이죠.
아, 약간,
그러니까 나오지도 않았다는 게 조금, 나와서 굉장히 뭔가 지표가 좋고, 오, 괜찮네 하면서 좀 더 하면 더 오르겠지가 아니라 나오지도 않았는데 이렇게 <laughs> 얘기하니까 조금, 예, 조금, 예.
아, 네. 어. 음. 아, 그렇게는 보통, 어, 그렇군요.
네.
보통 게임 업계에서 이렇게 어, 중단기, 오 년이면 중, 중, 오 년이면 뭐 단기라고 얘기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무튼 중기, 예, 이 목표, 비전 이렇게 발표한 사례들이 있습니까?
중장기. 예. 거의 안 하죠.
거의 안 합니까?
네.
달성을, 아, 다 넥슨은 뭐라고 발표했습니까?
작년에 넥슨이 한번 했습니다. 넥슨은 어, 삼 년에 이천이십, 작년이니까 이천이십칠 년에 어, 칠천오백억 엔이니까 우리나라 돈 한 칠조 원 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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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비슷한, 예, 예.
숫자가 똑같네요, 생각해보니까. 예. 이천이십칠 년까지 하겠다고 발표를 했는데, 넥슨은 좀 다르죠.
네.
아이피가 많고, 일단.
거기는 많죠.
예.
어, 거긴 좀 그래도 분포가 이렇게 좀 이렇게, 예.
근데 이제 사실 골고루 돼 있고, 던파, 뭐, 바람의 나라, 뭐, 메이플 스토리, 뭐, 많거든요, 사실.
예.
예. 근데 거기서 이제 아직도 못 나간 지역, 아직도 안 한 플랫폼, 이걸 통해서 성장을 하고 스핀오프 아이피로 또 게임을 새로 하겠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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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좀 설, 좀 설득력이 있었어요. 예. 근데 <laughs> 크래프톤은 <laughs>
음. 어, 시장에서는 어, 어떻게 하겠다는 건지에 대해서는 약간의 물음표가 있는 거군요.
예, 그건 뭐 사실 좀 어쩔 수 없죠. 이런 얘기, 그러니까 굉장히 긍정적으로 보면 오 년 내에 칠조 원 달성하겠다.
어.
야심찬 포부와 이게 시뮬레이션 통해서 했겠죠, 당연히.
네.
근데 이제
왜냐면 상장사의 대표이고 또 게임업계 일 등 회사이고, 예, 그리고 뭐 이렇게 큰 회사 대표께서 이렇게 그냥 뭐 얘기할 리는 없죠.
그건요. 예, 시총 일 등이죠.
예, 예.
그렇죠. 당연히 이제 저도 생각하는데, 어, 이제 조금 근거가 희박한 거 아닌가.
네. 현 상태에서는.
왜냐하면 나 안 나왔으니까, 게임들이 다.
음.
네.
혹시 뭐 이렇게 뭐 배쇄진을 치듯이 이렇게 목표치를 밝혀 놓으면 더 뭐 이렇게 모두가 내부에서도 이제 목표치를 밝혀놨으니까 그 목표를 향해 보고 한 방향으로 뛰자.
네. 네.
뭐 약간 뭐 이런 의미도 좀 있는 거 아닐까라는 생각도 좀 드는데.
하... 아니, 왜 제가 이랬냐, 이 한숨을 냈냐면, 어, 그건 당연, 당연한 거고, 예.
네. 네.
어떻게 보면은, 뭐, 예를 들어서, 어, 비주류라는 게 왜 조금 리스크가 있다고 말씀드리냐면은, 사실상 안 해, 안 해본 길을 가는 거랑 큰 차이가 없어요.
네. 네.
그러니까, 예, 뭐, 만약에 엔씨가 아이온 투를 올해 내는데, 거의 이 전망을 할 수 있어요.
음. 네.
이렇게 되면은.
어, 어, 어.
예. 이제 과거 모델, 이용자 수, 시장의 규모, 그 데이터 다 있기 때문에 엔씨가 얼마 하겠다, 몇 년 후에 한번 굉장히 설득력이 있는데, 그 주류 장르 이거 하고, 근데 <laughs> 잘 이제 약간 인디 계열로 살짝 볼 수 있는데, 비주류에서 이렇게 조 단위의 매출을 내겠다는 거는, 아, 이게 조금, 조금 바로 납득되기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 건 어쩔 수 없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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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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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배틀그라운드와 같은 게임의 장르는 주류입니까?
굉장히 날카로운 말씀하셨네요.
<laughs>
<laughs> 배틀그라운드가 배틀 로얄 장르거든요.
네.
이제 에프피에스라고 보기 힘들어요.
아, 그래요. 네.
보기에는 에프피에스인데, 예, 에프피에스는 카운터 스트라이크나 이런 게 이제 에프피에스, 예, 아, 메달 오브 아너.
그쵸. 총 쏘고 뭐. 네. 음.
예. 근데 그 백 명 이상의 유저가 한꺼번에 모여서 이제 서로 치열하게 경쟁해서 살아남는 서바이벌 게임인데, 예, 이거를 자, 저기 그 주류 장르라고 하시면은 사실 주류 장르는 아니죠.
음. 워존 같은 거죠, 뭐. 예, 예. 네. 그렇군요. 네. 그래도 비주류에서 어쨌든 그래도, 예.
그래서 이제, 이제 처음에 말씀드린 게 크래프톤도 이제 비주에서, 비주류에서 이렇게 성장을 한 경험을 갖고 있다는 거죠.
예. 네.
네, 그래서 가능하다고 얘기한 것 같습니다.
그렇군요. 그렇군요.
네.
지금 배틀그라운드 같은 경우는 지역별로 볼 때는 어디에서 가장 많이 이제 즐기는 게임입니까?
중국이죠, 뭐.
아, 중국이요?
네.
어, 그거 왜 그렇죠?
뭐 인구가 많고 서비스, 아니, 모바일은 텐센트가 서비스하기 때문에, 예.
네. 네. 텐센트가, 아, 그렇군요.
네.
퍼블리싱 그쪽에서 이렇게 하나 보죠.
네, 모바일은.
어,
네. 인도는 크래프톤 직접 하고, 네.
아, 그렇군요. 그러면 지금 아까, 어, 작년에 매출 엄청 잘 나왔다고 그랬잖아요.
네.
지금 숫자 나온 거 보면은 이조 칠천억 조금 넘는 수준.
네.
전년 대비로도 사십 퍼센트가 넘는 성장.
네.
이익도 뭐 일조 천팔백억. 근데, 어, 여기서 중국에서 지-, 그 지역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얼마나?
그런 걸 발표를 안 하는데, 피씨 콘솔 매출은 구천팔백억 원, 모바일 플랫폼에서 일조 팔천억 원.
네. 네. 모바일 훨씬 많이 나왔네요. 두 배.
네.
더블 스코어.
예. 그래서 뭐 사실은 네, 아주 많은 비중이 중국 텐센트에서 발생하고 있는 겁니다.
대부분이 중국. 사업 구조로만 보면은 한 어떤 단일 아이피, 물론 이제 파생이 있지만 단일 아이피와 어떤 단일 퍼블리셔와 단일 지역의 비중이 굉장히 높은 현재 네, 네, 구조이군요.
네. 네. 아, 영업이 일조 맞네요. 진짜 잘못했습니다. 네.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배틀그라운드가 모바일 매출 비중이 크고 피씨 콘솔은 상대적으로 이제 적고, 그리고 모바일은 대부분 중국 텐센트에서 이제 발생하는 거고 하다 보니 이제 성장 동력이나 이제 잠재 가치가 또 단일 아이피니까 이제 조금 이제 시장에서는 이 부분을 이제 항상 리스크로 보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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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리스크 요인으로 보는 거군요.
네.
어.
큰 퍼블리셔, 큰 게임 하나, 큰 지역 뭐 이렇게 이제 돼 있는 거군요.
네, 맞습니다. 이게 잘못된 건 아니죠.
뭐,
이거 잘못된 건 아닌데.
네.
예.
뭐 이제 여기서 얘기하는 대로 오 년 내 매출 칠조 원, 어, 기업 가치 두 배 성장, 뭐 잘 이루어가기를. 이게 사실은 이제 요거 목표를 하려면 아까 말씀하신 연평균 이십 퍼센트씩 성장을 해야 된다고 하니까 어쨌든 매출로는 이십 퍼센트 이상씩 성장하면 뭐 연 단위로는 맞춰가는 거겠군요.
네. 네. 네, 물론.
근데 십 퍼센트 성장했다, 만약에 십 퍼센트 성장했거나 마이너스 성장했다 이러면 이제 그때부터 어, 어, 이 오 년 내에 이거 그 목표 달성 가능한가 자꾸 이런 얘기들이 나올 수 있겠네요.
<laughs> 아, 저도 그렇게 생각 안 하는 게 흥행 사업이라서 또 그 다음에 이십, 삼십 퍼센트 또 성장할 수, 아니, 내, 넷마블도 그랬고.
네. 아, 그렇죠. 아, 아, 한 번에 확 성장할 수도 있는 거군요.
아니, 흥행 사업이란 걸 그래서 자꾸 제가 강조하는 게 갑자기 휙 하는 게 흥행 사업이니까, 예, 히트작이 딱 나와서 잘 되면은 이거는 이제 상, 그러니까 처음에 생각한 거 이상으로 몇 배로 잘 되기 때문에, 예, 조금 그런 가늠하기는 어렵죠.
네. 아, 그렇군요. 그렇군요.
예. 예.
그래도, 어, 이렇게 어쨌든 오 년 내에 가이던스 목표치를 줬다라는 것은 또 투자자들이 볼 때는 그래도 고맙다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겠네요.
사실 말씀하신 대로 게임 회사들은 이런 목표치를 거의 제시를 안 하고 말을 하지를 않기 때문에 <laughs> 사실 이례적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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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례적인 발표다.
예, 이례적이고, 어, 또 다른 한편으로 인공지능에 대한 것도 많이 얘기를, 예, 이제 크래프톤에서 직접 얘기를 하-, 하기도 했고, 컨, 컨콜에서.
아, 네. 네. 지난번에 얘기하셨죠. 네. 네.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이제, 이제 약간은 뭐 일반적인 얘기를 하긴 했는데, 이제 엔비디아랑 이제 협업한 부분, 그다음에 오픈 에이아이랑 협업하는 부분, 이제 이런 것들을 이제 실제로 게임에 넣겠다는 거죠.
네. 네. 네.
예.
음, 음.
또, 또 요런 얘기를 한 데는 또 이제 뭐 위메이드나 이 회사 외에는 없어요.
그렇군요.
아직까지는.
크래프톤, 아, 어쨌든, 어, 좋은 시-, 실적을 내기를 계속 계속해서, 어, 꾸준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쉬다가 오겠습니다.